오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설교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사탄이요, 경매를 시작했답니다. 왜 경매에 사탄이 자기 쫄개들을 다 모아놓고 경매를 왜 시작했느냐라고 하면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재능을 사탄들이 잘 안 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탄이 가지고 있는 재능을 팔아야 되는데 이 사탄들의 졸개들이 이것을 사가지 않는 거예요. 뭐 어떤 것들이었냐면 걱정, 두려움, 슬픔, 욕망, 괴로움, 뭐 좌절, 뭐 이런 것들을 애들이 사서 가가지고 사람들한테 막 전파해야 되는데 이 사탄들이, 사탄의 졸개들이 이걸 안 가져간대요. 그게 왜 안 가져가냐라고 생각해 보니까 사람들이, 사탄들이 그렇게 그 슬픔을 주지 않아도 자기 스스로 슬퍼하고 괴로워하고 아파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탄이 이제 경매를 시작을 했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그 모든 것들을 다 세일한다고, 그러니까 가져가라 라고 이렇게 했는데 세일한다고 했는데 그 마지막쯤에 가보니까 이건 세일하지 않아요. 한 가지는 세일하지 않고 어, 있는 거죠. 사탄의 졸개들이 사탄한테 가서 물었어요. 아니 왜 다 세일하는데 요거 하나만 세일하지 않습니까? 이게 뭡니까? 라고 물었어요. 뭐라고 대답했을 것 같아요? 사람들에게 가장 핵심이 되고 이것만큼은 큰 힘이 되는 건데 이건 세일해 줄 수 없어. 이게 사람들한테 가면 우리가 엄청난 힘을 발휘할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해서 이건 세일하지 않는 품목이 하나 있답니다. 그게 무엇일 것 같습니까? 오늘 우리가 본문에도 좀 읽었었는데 음, 나오는 단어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이 낙심이라는 것을요, 어, 실망, 낙심이라는 것을요, 어, 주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 우리가 낙심한다라는 것은 내 마음이 어떻게 됐다라는 겁니까? 떨어졌다라는 거죠. 그 마음을 포기하게 버려 버리면 모든 것이 다 끝나버리게 되는 거죠. 제가 유튜브를 보다가 그, 그 쇼츠라 그러죠. 거기에 나오는 어떤 여자 강사분이, 유명한 강사분이 하는 내용을 들었어요. 아주 짧은 내용인데 뭐라고 나왔냐면, 하늘이 한 사람의 배를 굶주리게 하고 뼈를 아프게 하고 그 사람의 의지를 시험한다면 왜 그런가 라고 한다면 장차 더 큰 일을 그 사람에게 맡길 수 있는 사람인가 시험하고자 그 아픔과 괴로움을 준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인생에 큰 시험을 만났다면 하늘이 나를 더 큰 사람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나를 선택하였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힘들고 고통스러운 것이 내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 하늘이 나를 더 크게 쓰시려고 이런 아픔을 주고 괴로움을 주는구나. 이것을 내가 잘 이겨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여자 강사분의 어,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어, 어려움이 오고 아픔이 오면 어떻게 대처를 하시나요? 사람들에게는요, 누구나 시련이 찾아옵니다. 시련이 찾아왔을 때 그것을 대하는 사람들의 태도는요, 각양각색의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어떤 이들은 절망하고 불안해하며 어쩔 줄 몰라 허둥대는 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어떤 이들은요, 시련을 만나면 더 완악해지고 더 쪼잔해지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 어떤 이들은요, 시련을 만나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주저앉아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어떤 이들은요, 이 시련을 또다시 나의 기회로 삼는 사람들이 있고 마음을 추스리고 육신을 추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어려움을 만나고 괴로움이 오고 아픔이 왔을 때 우리는 어떤 모습이어야 되느냐라는 겁니다. 시련이 찾아와서 나의 마음을 사탄이 주장하여 낙심하게 하는 상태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는 겁니다. 사단이 주는 이 낙심, 사단이 주는 이 마음들, 모든 것을 포기하게끔 하는 이 마음들이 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묻는다면 오늘 우리가 본 본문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문제들로 인해 낙심할 때가 많습니다. 때로는 경제적인 어려움, 관계 속에서의 갈등, 건강의 문제, 자녀의 문제, 가정의 문제, 앞날에 대한 불안과 또한 내가 살아가는 삶에 대한 불안 속에서 우리는 마음이 눌릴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우울함과 불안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시편 기자가 동일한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편 기자는 어떤 상태냐면 행복한 상태가 아닌 거예요. 자기 자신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누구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시편 기자가 자기 자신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라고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라고요? 자기 자신한테. 이 동일한 감정을요, 보여주는 거죠. 지금 힘들고 어렵다라는 겁니다. 낙심해서 불안해하고 있다라는 그 상태를요, 잘 보여주고 있죠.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자기 자신에게요, 어, 묻는 거예요. 지금 내가 이렇게 불안해하고 있는데 왜 이럴까? 이런 불안한 상태가 있다라면 어떻게 해야 된다? 스스로에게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늘 본문의 마지막에 보면 하나님을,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도우심은 어떻게 임하는지, 그리고 성도는 어떤 신앙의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통해서요, 새 힘을 얻는 귀한 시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는 경험해야 됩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할 수 있죠. 낙심과 절망 가운데 그리고 힘들고 지칠 때요, 본문에서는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라는 단어를 이렇게 히브리어로 보면요, 엘로힘 티그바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엘로힘은 하나님을 말하는 거고요. 티그바는 뭘 얘기하냐면 희망, 소망. 거기 하나 더 추가되는 게 뭐냐면 바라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옛날 성경에 보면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라는 말을 옛날 성경에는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을 바라보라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을 향해 가고 있느냐라는 것을 묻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가 하나님의 소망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의 삶의 길잡이가 되어주며 우리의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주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말씀은요, 길을 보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오 주 동안 쭉 봐왔지만 뭐도 해줍니까? 말씀을 통해 위로도 주고 길을 알려주기도 하죠. 절망과 하고 두려워하고 낙심한 성도에게 성경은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기도 한데요. 이사야 사십일 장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저에게 있어서 걱정과 염려가 있고 괴로울 때는요, 저는 이사야 사십일 장을 좀 묵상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이 사십일 장 묵상을 하다 보면요, 십 절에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면서 십사 절에 보면요, 사십일 장 십사 절에 보면 너무 감동적인 말이 나옵니다. 그게 어떤 말씀이냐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사야를 통해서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니라. 아멘. 여기서 등장하는 단어가 뭐냐면요, 이사야 사십일 장 십사 절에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버러지 같은이라는 말이에요. 버러지. 이 버러지라는 게 뭘 얘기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히브리어로는요, 타야시라고 하는데 이걸 다른 말로 벌레, 벌레예요, 벌레. 어떤 성경은 이걸 지렁이로도 이렇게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총체적으로 하면 아주 작은 존재, 티끌만한 존재라는 거죠. 그러니까 너 야곱아라고 이야기하는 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나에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나에게. 하나님께서 이 티끌만한 존재보다도 못한 이 나약한 존재야 라고 나한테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해요? 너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누가 돕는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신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런 힘도 없고 할 수 있는 게 없는 나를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버러지 같은 아정아, 네가 발버둥 쳐야 뭘 어떻게 할 수 있겠느냐라고 나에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낙심하고 내 영혼아 어찌하여 불안해하는가. 이, 어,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발버둥 쳐봐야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길을 만들고 싶어도 만들 여력이 없고 모든 것이 절망적일 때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아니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버러지 같은 작은 존재야. 그런 너를 내가 지키, 지키고 도와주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얼마나 큰 위로가 됩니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를 어떻게 하시는 분이라고요? 도우시는 분이다. 꼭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힘들고 괴롭고 어려움이 있다면 우리가 어디에 도움을 청해야 되냐면 하나님께 도움을 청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살아갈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도움이 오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하고 때를 기다리는 인내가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모습은요, 기도와 말씀이 함께하는 삶을 더욱 깊이 있게 만들어가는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순절 우리가 갖춰야 하는 신앙은요, 세상과 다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금식을 하고 절제를 하는 가운데 더욱더 깊이 있게 말씀을 묵상하고 더욱더 깊이 있는 기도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일요일만 빼고 말씀 이렇게 카드 보내드리잖아요. 문자로 받으시나요? 다 받으시죠? 어, 그거 제가 매일같이 쓰는 거예요. 설교문을 매일같이 쓰고 묵상하면서 매일같이 씁니다. 사순절 사십 일 동안 제가 여러분들에게요, 계속 그 말씀 카드를 보낼 텐데요. 여러분들은 잘 읽고 계시죠? 이거 보고 이거 뭐야? 응? 또 보냈네. <laughs> 뭐야? 또 보냈네. 아이고, 우리 목사님 뭐 이렇게 자꾸 보내노? <laughs> 이렇게 어? 한 번만 보내도 되는데 그러면 안 돼요. 그 제가 그거 고, 고, 거기 안에다가 말씀을 넣고 여러분들이 읽을 수 있는 거리를 쫙 넣어놓는데 거기에 매일같이요, 최소한 두 시간, 세 시간씩 쓰면서 제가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왜 제가 그걸 만들까요? 우리 성도님들이 이 말씀을 묵상하고 제가 받은 은혜를 동일하게 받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삶의 자리에서 동일한 것들을 함께 나, 나눌 수 있기를 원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제가 드리는 이 설교문 작성을 통해서요, 말씀 카드를 통해서 묵상과 기도가 함께하는 삶의 자리를 저와 함께 만들어가자고 이렇게 보내드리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그걸 꼭 읽고 묵상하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과 기도가 있게 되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게 되냐면 나를 먼저 성경에 회복시켜 주십니다. 지쳐있고 무너져 있는 나를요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워주신다니까요. 모든 걸 포기하고 앉아있는 나를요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나를 먼저 회복시켜 줍니다. 환경이 회복되어지기 전에요, 어렵고 힘든 일들이 해결되어지기 전에 환경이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누가 중요합니까? 나. 나라는 사람이 중요합니다. 모든 것이 나로부터 시작되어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나는 변화되지 않았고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내 환경이 좋아지고 있다면 그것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 환경 때문에 또 내가 어떻게 된다? 무너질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면 나를 회복시켜주고 나를 단단하게 만드시고 나를 건강하고 담대하게 만들어주시는 것이 바로 성경의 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환경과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거죠. 내가 먼저 회복되어져야 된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 내 돈이 없어요. 돈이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너무 힘들고 괴로워요. 돈에 집중하지 마시고 나에게 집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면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이 해결되어진다니까요. 하나님께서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만들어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은 어디서부터 출발하느냐? 내가 가지고 있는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서부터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서부터 출발한다고요? 나를 먼저 회복시키신다는, 그 나를 먼저 회복시키고 강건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그렇게 하나님을 경험한 우리가 또 무엇을 할 수 있어야 되느냐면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이제 나를 회복시키셨다면, 그리고 내가 절망과 낙심 가운데 있다가 말씀과 기도로 회복됐다면 우리의 신앙의 자세는요, 기다릴 줄 아는 신앙의 자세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왜 기다려야 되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원하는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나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합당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는 거죠. 우리는 종종 하나님께서 즉각적인 도움을 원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하나님, 지금 당장 해결되어져야 됩니다 라고 하는데요, 그것이 해결되어지지 않아요. 그러면 원망하게 되고 답답하게 되고 짜증이 나게 되고 불안해지기 시작하고 낙심하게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죠. 그래서 사람들한테 가서 나의 한탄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술도 한잔하게 되고 자꾸 이상한 데 가게 되죠. 그래서 나를 위로한답시고 위로한단 말이죠. 내가 회복되어지지 않은 사람들은 또 어떻게 해요? 나를 또 망가뜨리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죠. 내가 먼저 회복되어진 사람들은 어떤 모습이 있어야 되냐면 하나님의 도우심의 때까지 기다릴 수 있어야 됩니다.
즉각적인 해결이 되지 않은 채로 낙심과 불안을 경험했다라면 그것은요, 아직 내가 회복되어지지 않았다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를 도우실 것이라는 이 확신, 이 확신을 가지고 기다릴 수 있어야 됩니다. 앤드류 카네기라는 유명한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람이 자서전에 쓴 내용인데요. 어렸을 때 동네에서, 동네 슈퍼 있죠. 우리 구멍 슈퍼, 이제 구멍가게 같은 슈퍼에서 사탕도 팔고 초콜릿 생필품을 파는 그 동네 슈퍼에서 청소하는 일을 도와줬어요. 청소하는 아저씨가, 사장 아저씨가 어! 카네기, 어, 내가 사탕 줄 테니까 여기 좀 청소 좀 해줘 했더니 카네기가 사탕을 좋아해서 가서 청소를 막 해줬답니다. 청소를 해주고 나니까 그 사장님이 요만한 통에 사탕이 가득 들어있는 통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거기서 네가 한 주먹 이렇게 네가 가져가고 싶은 만큼 한 주먹 집어서 가져가 이렇게 얘기했대요. 근데 걔가 안 가져가더라는 거예요. 카네기가 자기는 안 가져갔대요. 그 주인이 이렇게 보니까 왜 어린 꼬마가 열심히 청소하고 왜 안 가져가지? 이렇게 생각해. 왜 안 가져가? 했더니 어, 제가 안 가져갈래요. 아저씨가 잡아서 주세요. 이랬다. 내가? 네, 아저씨가 잡아서 주세요. 그래서 꽉 잡아서 주세요. 그래서 아저씨가 한 움큼, 주인 사장 아저씨가 한 움큼 잡아가지고 이렇게 줬답니다. 주, 손에 받아서 주머니에 넣어서 왔대요. 그래서 그 주인 아저씨가 가는 카네기를 불러서 물었어요. 아니 왜 네 손으로 이렇게 잡아서 가지 왜 나한테 이렇게 퍼달라고 했어? 했더니 내 손보다 아저씨 손이 크잖아요. <laughs> 그렇지 않아요? <laughs> 내 욕심대로 잡아봐야 내 손은 어때요? 요만하잖아요. 애기 손이 뭐 여섯 살, 일곱 살 때 이야기인데 요만하잖아요. 그러면 많이 잡아야 세네 개지만 나 저처럼 큰 손이 한번 잡으면 어떡해요? 열 개도 넘게 잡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이, 이것을 좀 이 예화를 통해서 알아야 되는데 자꾸 내 손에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손이 더 크고 위대하다니까요. 거기에 의지할 수 있어야 돼. 이게 지혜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내 생각에 이렇게, 이렇게 내 생각에 이렇게 확 잡혀가지고 그 내 생각으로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해요. 하나님이 내 생각에 맞춰줘야 돼. 내가 원하는 대로 맞춰줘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 내가 원하는 대로 좁은 거예요. 좁은 거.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나를 맡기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상상할 수 없는 것보다 더 큰 것으로 허락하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내가 원하는 것을요, 내가 취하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실 때까지 기다리는 이 신앙, 이것이요 하나님의 큰 도우심을 얻는 그런 신앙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의 손보다요 하나님의 손이 더 크다라는 것을 안다면 작은 것을 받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것을 기대하며 기다릴 줄 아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전도서 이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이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때를 기다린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손이 나의, 나의 삶 속에 역사하기를 기다린다라는 겁니다. 자, 당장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더 큰 것이 나중에라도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까?
그걸 우리가 안다라면, 우리가 그것이 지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라면 우리는 하나님께 더 의지할 수밖에 없는 삶이 됩니다. 그리고 그런 가운데요, 우리가 기다리면서 왜 이렇게 되지? 왜 이렇게 되지? 라고 의심을 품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의 방법과 뭐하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의 생각과 다를 때가 많습니다. 때로는 고난을 통해 우리를 연단하시고, 때로는 사람을 통해 돕기도 하시며, 때로는 환경을 변화시키고, 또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서 완전히 모든 것을요 다 변화시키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보여주고 역사를 보여줄 때도 있습니다. 일이 진행되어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내 방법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내 삶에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것, 그것이 우리 신앙인의 모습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이 나타나는 삶의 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요 모든 방법을요 하나님께 맡길 수 있어야 됩니다. 대신 나는 뭐 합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들을 감당해내는 겁니다. 최선의 일들을 감당하면 하나님께서요 그곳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신다니까요. 생각해 보세요. 제자들이 풍랑을 만났을 때 예수님께서 뭍에서 주무시고 계셨잖아요. 자, 뭍에서 주무시, 저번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뭍에서 주무시는 예수님이 함께 계시잖아요. 그죠? 함께 있단 말이죠. 그들이 죽을까요? 안 죽을까요? 예수님이 함께 있는데. 모르죠. <laughs> 모르죠. 뭐 죽을 수도 있고 막. 근데 어, 우리가 알잖아요. 우리는 알잖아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걸 아니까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으면 어떤 풍랑을 만나도 우리는 절대 죽지 않을 것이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어야 돼요. 그러면 그 근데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함께 있는 건데도 불구하고 죽을 것이다라는 두려움 속에 가서 예수님을 막 깨우잖아. 뭐라고 깨웁니까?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라고 얘기한단 말이야. 절박한 거예요. 절박한 거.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눈에 보이는 대로 다, 다 잠잠케 하고 파도도 잠잠케 하고 바람도 잠잠케 하고 나고 난 다음에 다 하고 난 다음에 제자들한테 뭐라고 얘기했다고요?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니까요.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데 제자들이 하나님의 해결을 경험했어요. 그들이 칭찬을 받았나요? 아니에요. 질타받은 거예요. 이 믿음이 없는 자들아. 응, 이 믿음이 없는 자들아라고 질타를 받아요. 하나님께서 더 크게 역사하실 텐데 더 많은 칭찬을, 예, 그 풍랑 속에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셨으니까 이 배는 결코 무너지지 않을 거야. 우리가 최선을 다한다면 이 배는 무너지지 않을 거야. 다 무너져도 이 배만큼은 무너지지 않을 거야 라는 이 확신이 있다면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을 다하고 마지막에 풍랑이 다 멈췄을 때 예수님께서 잠에서 일어나셔서 뭐라고 얘기하셨을 것 같습니까? 대단하다. 너무나도 대단하다 라고 얘기했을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하나님의 도우심은요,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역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다를 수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떤 모습을 보여야 되냐면 믿음을 보여줘야 되는 거죠. 하나님은요, 우리의 믿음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보면 시편 기자는 항상 자기 삶이 변화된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고백이 먼저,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낙심하느냐, 내 영혼아 어찌하여 불안하느냐, 자기 스스로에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도 불, 그렇게 어렵고 힘든 가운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얘기합니까? 스스로에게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자. 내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자. 내가 그래도 하나님을 찬양하자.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스스로에게. 누가 얘기해 주는 게 아니라 누가 얘기하는 거라고요? 시편 기자 스스로가. 낙심하지 말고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당장 일이 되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더디게 갈 수 있다니까요. 하나님의 시간은 길어요. 우리의 시간은 짧지만. 시편 기자는 자기 자신과 영적 싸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요? 지금 상황이 어렵고 힘들잖아요. 내 영혼이 지금 낙심하고 있는 것을 내가 알게 됐어요. 내 영혼이, 내 삶이 불안해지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알게 됐단 말이죠. 그랬을 때요, 스스로 어떻게 하냐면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자 라고 하는 영적 싸움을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고통이 오고 어려움이 왔을 때 우리가 싸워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환경이 아니에요. 뭐, 어떤 거라고요? 영적 싸움이에요. 그 모든 것을 누가 줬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사단이 줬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왜 나한테 그런 사단이 나한테 이런 시험을 줬을까? 우리 교회에 왜 이런 시험을 주셨을까? 사단이. 아, 주셨을까가 아니죠. 사단이 왜 줬을까? 왜 사단이 이런 비, 그 틈을 비집고 들어왔을까? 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그 비집고 들어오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다짐해야 돼요. 흔들리지 말고 낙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왜 그러느냐면 그, 왜 그렇게 사단들이 우리 삶에 괴롭고 어려운 것들을 자꾸 허락하고 또한 그렇게 피, 치고 들어오느냐면 점점 우리가 뭐 하기를 원하는 겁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해야 돼요. 성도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낙심이 주는 이 마음, 사단이 주는 마음입니다. 내가 낙심하고 있다면 사람에게 낙심하고 환경에 낙심하고 지금 모든 일적인 것에 낙심하고 있다면 그 낙심의 마음은요, 사단이 주는 마음이니까 내가 더욱더 이 마음을 없애기 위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더 나아갈 수 있도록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시편 기자는 찬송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시편 기자는 아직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미리 하나님께 찬송하며 감사합니다. 이는 왜 그럴 수 있느냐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를 도우실 것이다라는 그 확신이 있기 때문인 거죠. 우리가 감사하고 찬송할 수 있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어떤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도우실 것이다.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이다라는 그 확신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찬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으로 우리의 신앙이 어떤 모습이어야 되냐면 말씀을 붙들고 인내할 수 있어야 됩니다.
믿음의 길은요, 하루아침에 완성되어지지 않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차근차근히 하나님과 함께 가는 길입니다. 그 길을 어떻게 만들어가느냐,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에 그 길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순절 기간 동안 더욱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서 지금 힘들고 어려운 우리 교회, 그 힘들고 어려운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하나님의 손길이, 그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나타나는 그런 삶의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 힘들고 어려운 우리에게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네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